그치? 그래서 여기에 P, 혀, 바, 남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남분의 혀 이러면 안 된다고.
네.
남분의 혀교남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되겠어요? 였다가 엔에스 깔아주시게 되면 남자일 확률 분의 남자이면서 혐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넘어간다고.
네.
됐어요? 그래서 P, A bar B는 P, B분의 P, A 교 B가 되는 거라고.
A 교 B. A 교 B.
원래는 경우의 수로 진행을 할 거니까 여기에 개수, 경우의 수가 들어갈 거 아니야, 그치?
네.
근데 여기 분모 분자를 엔에스로 나눠버린다고. 전체 경우분의 이거, 전체 경우분의 이거. 그러면 이거의 확률, 이거의 확률, 확률분의 확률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지. 되겠어요?
네.
아까 그냥 경우의 수로 진행을 하셔도 뭐 상관없고 어쨌든 이렇다라는 거예요. 됐죠?
네.
그리고 얘 넘겨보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돼요?
네.
왜? 얘가 피비분의 피에이교 B니까 이거 약분돼 버리잖아.
네.
근데 얘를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럼 얘는 피에이분의 피에이교 B잖아. 그럼 여기다가 뭘 곱하면 돼?
네. P A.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되겠어요?
네.
자, 이게 확률의 곱셈 정리입니다. 이게 공식이에요. 이게 확률의 곱셈 정리 공식입니다. 야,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야, 이거 계속 봐. 됐나요? 근데 지금 이 와중에, 지금 이 와중에, 이 와중에 보시면 성별 구분 없이 혀 말 수 있는 사람을 조사해봤더니 십삼분의 십이 나왔어요. 열세 명 중에 열 명은 혀를 말 수 있다라는 거지.
네.
근데 남자 전제하에서 혀를 말 수 있는 사람들을 조사해봤더니 구분의 팔이 나왔어요. 성별이 혀 말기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야? 안 미친다는 거야?
미친다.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라고. 이거 이해 안 된다. 손 들어봐봐. 돼요?
요런 거는 이제 독립이 아니야. 서로 영향을 미치는 건. 요런 건 이제 종속이라고 하는 거야. 간단해. 독립이 아닌 게 종속이야. 영향을 미치면
종속.
종속. 영향을 안 미치면 독립.
독립.
독립이 중요해, 종속이 중요해?
독립.
독립이 중요해. 그러니까 종속은 영향을 미치네 안 미치네 이런 걸 하지 말고 종속은 독립이 아닌 거.
아닌 거.
그게 종속이야. 됐어? 됐어? 근데 이거의 확률을 구해봤더니 만약에 십삼분의 십이 나왔다 치자. 그렇다는 거는 남녀 구분 없이 혀 뽑는, 혀를 말 수 있는 사람을 뽑을 확률이나 남자라는 전, 남자들 중에서 혀를 뽑을 수, 혀를 말 수 있는 사람을 뽑을 수 있, 뽑을 확률이나 어떻다는 거야?
같다.
그게 그거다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굳이 남자 중에서 혀를 뽑을 필요, 혀를 말 수, 혀를 뽑을 <laughs>
자꾸 혀를 뽑아.
굳이 남자 중에서 혀를 말 수 있는 사람을 뽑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성별을 구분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성별이 혀 말기에 영향을 안 미친다가 되는 거라고.
안 미친다.
이렇게 두 개 같아져 버리면 요거를 우리는 독립이라고 부른다고.
네.
혀 말기와 남자라는 두 사건은 독립사건이다가 되는 거야.
음.
되겠어요?
네.
조금 더 일반화시켜서 바라보면 A의 확률을 구했어. 뭐 나왔어? 이번에는 B라는 조건 하에서 A를 구해봤어. 뭐가 나왔어? 근데 요거 두 개가 같대. 그 말은 A랑 B가
독립.
독립이다가 되는 거야. A랑 B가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거지. 됐어요? 근데 이거를 방금처럼 뭔가 언어적으로 정의 내리지 말라고.
네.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 그것을 독립이다 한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왜? 아까 얘기했잖아. 배반 사건이랑 헷갈리기 시작한다고. 오케이?
네.
요거 두 개가 같은 상황을 독립사건이다 라 불러준다고. 그냥 A를 뽑을 확률이나 B 전제하에서 A를 뽑을 확률이나 같다고. 얘를 깔고 뽑나 그냥 뽑나 같다고. 그러니까 깔 필요가 없는 거지.
네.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네.
되겠어요? 그리고 이것은 결국 이거 봐봐. 얘가 확률의 곱셈 정리라 그랬잖아. 근데 만약에 A랑 B가 독립사건이면 B 전자에서 A를 뽑나 그냥 A를 뽑나 같다라는 거잖아.
A. 네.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써도 된다고. A랑 B가 독립이면. 그래서 A랑 B가 독립이면 다음과 같은 수식 관계가 만들어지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독립이 떠올, 독립이 나오면 제일 먼저 떠올려 주셔야 되는 게 얘입니다. 마찬가지죠. A와 B가 독립이다라는 것은 A 전제하에서 B를 뽑나 아니면
B.
그냥 B를 뽑나. 그러니까 A 전제하에서 B를 뽑을 확률이나 그냥 B를 뽑을 확률이나 같다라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A 사건과 B 사건이 독립이면 얘가 이렇게 된다고. 됐어요?
네.
여기서 배반을 떠올리시면 아, 아 웃고 떠들 때는 웃고 떠들어서 진도가 안 나가지고 좀 조용히 시켜놓으니까 이제 처자고 있고. 아 뭐야. 독립이다. 알겠지? 정말 중요하다. 진짜 좀 중요하다. 알겠지? 지금 이제 독립, 독립, 독립하고 있잖아. 그치?
네.
이제 슬슬 슬슬 지금 몇 단원 하고 있어?
오단.
오 단원이라고 하면 확률의 끝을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제 뭐? 드디어 이제 확률과 통계에서 뭐가 들어갈 차례란 얘기야?
네.
통계가 들어갈 차례야. 그리고 확률의 끝 단원은 당연히 육 단, 통계의 첫 단원에 영향을 미치겠지. 그러니까 맨 뒤에 처박아놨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여기서 언급되는 그런 용어들은 특히 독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육 단원, 칠 단원, 팔 단원 그러니까 통계를 하시면서 계속 또 해나가야 되는 용어야.
얘를 가지고 우리가 저기 뒤로 가서 이항 분포를 만들어낸다고. Binomial distribution을 만들어낸다고. 아시겠어?
네.
그러니까 지금 열심히 들어야 돼. 아이, 사람들이 진짜. 독립입니다. 독립. 얘는 조건부 확률의 공식입니다. B전자에서 A가 일어날 확률, B전자에서 A가 일어날 확률, B 조건 하에서 B가 일어난다는 조건 하에서 A가 일어날 확률. 그랬을 때 제일 하지 말아야 되는 게 피비분의 피에이가 아니야. 피비분의 피에이가 아니야. 피비분의 피에이교비입니다.
네.
설명했습니다.
네.
그리고 분모에 있는 거 넘겨주시면 피에이교비가 피비 곱하기 피에이교비가 되는데 그게 확률의 곱셈 정리입니다. 그게 확률의 곱셈 정리입니다. 됐어요? 근데 그 와중에 A 확률과 B 전자에서 A 확률을 구해봤는데 어라 똑같네? 그러면 B가 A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게 아니란 얘기죠.
네.
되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면 두 사건이 독립사건이 되는 거라고. 되겠어요?
네.
그러면 확률의 곱셈 정리가 원래는 얘는 P A bar B 곱하기 피비 였는데 원래는 이거였는데 A 사건과 B 사건이 독립이면 B 전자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이나 무슨 확률이나 그냥 그냥 A가 일어날 확률이나 같다고. A 전자에서 B가 일어날 확률이나 무슨 확률이나 그냥 B가 일어날 확률이나 같다고.
T.
독립사건이면. 그러면 다음의 관계가 또 만들어진다라는 건데 얘도 독립을 뜻하죠. 그 다음 얘도 독립을 뜻합니다. 그리고 A와 B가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것도 독립이죠. 되나요? 그 중에서 얘 먼저 또 올려달라고. 됐어요? 물론 뭐 얘는 안 중요하다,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뭐 이런 것, 이런 건 안 중요하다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우리가 문제를 풀어나감에 있어서 쟤 먼저 떠올려 달라고. 그리고 얘들도 알아두고. 됐어요?
네.
아이, 존나 어렵네, 씨. 자, 설명 과정 다 들어갔습니다. 요런 부분도 아까 설명이 다 들어갔어요. 다 설명이 들어갔고요. 어, 곱셈 정리도 아까 유도해서 보여줬습니다. 요 둘 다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독립과 종속에 대한 언급도 했고요. 중요한 건 뭐라고요?
독립이 아닌
독립이라고. 그리고 종속은 그냥 뭐라고 생각하라고?
독립이 아닌
독립이 아닌 거 이렇게 하시라고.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백구십사 페이지입니다. 좀 중요 표시 좀 해주세요. 잠깐 앞에 거 좀 다시 봅시다. 우리가 아까 혀 말고 수학, 영어, 수학 국어로 가자.
네.
응, 말이 어려워서 그래. 아까 수학 확률을 구해봤더니 이분의 일이 나왔었잖아, 그치?
네.
네.
그 다음에 남자 전제하에서 수학을 구해봤더니 팔분의 오가 나왔는데
팔분의 네.
그냥 이분의 일이라고 하자. 됐어?
네.
그 말은 수학이랑 남자가 서로 영향을
이치
안 미친다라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수학의 확률이 이분의 일이면 아까 국어의 확률 얼마라는 얘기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라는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남, 남, 그, 남자 전자에서 국어의 확률은 얼마야? 이분의 일이지.
네.
그러면 남자랑 국어도 독립이 돼버리네? 그치?
네.
네.
근데 이런 거 안 하고도 여자랑 수학은 어떻게 될까?
또
그것도 독립이겠지. 당연히. 남, 남자라는 것이 수학을 선택하는 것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는 것은 여자라는 것도 수학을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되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독립이면 이렇게도 독립이고 이렇게도 독립이고 이렇게도 독립이 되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A랑 B가 독립이면 A랑 B의 여집합도 여사건도 독립사건이 되는 거고 A의 여사건이랑 B 사건도 독립이 되는 거고 A의 여사건이랑 B의 여사건도 독립이 되겠다라는 거지. 얘가 남자면 얘는 남자의 여잖아. 우리가 아까 수학이랑 국어를 했으니까 수학이 아닌 것, 즉 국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요 두 개가 독립인 걸 확인하시게 되면 다음의 것들도 자동으로 독립이 된다라는 것을 이런 식으로 보여주지 않더라도 어 그냥 어이씨 뭐 생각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되나요?
네.
그게 지금 그 밑에 플러스에 달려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됐죠? 얘들아, 문제에서 얘를 건드리면 문제가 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냥 기본 문제들에서는 얘를 안 건드리고요. 그래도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야 얘들을 건드립니다. 그러니까 예, 얘들을 건드리면 배점이 올라가 버리게 되는 거야. 알아둬야 됩니다. 그거에 대한 증명을 또 저렇게 해, 설명을 해놨고 넘어가고 문제 풀어보자. 앞에 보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진다랍니다. 그러니까 표본 공간의 개수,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예요?
삼십.
서른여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자, 이제 두 눈의 수의 합이 사의 배수이고, 그럼 두 눈의 수의 합이 사의 배수가 되는 거를 A 사건으로 잡겠습니다. 두 눈의 수의 차가 이인 사건을 B라고 잡지요. 그러면 이거는 P, A, Q, B가 되는 거야. 이해되냐?
네.
모르겠다! 이건 국어적인 거죠, 사실. 모르겠다!
아무튼 뭐 됐고 구하라는 건데 두 눈의 합의 사, 두 눈의 합이 사의 배수인 거 뭐 있어?
일, 삼,
아니 사의 배수
사,
십이, 십이,
십이,
밖에 없죠.
네.
되나요?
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앞에서 기억나시나요? 그 막 종류 막 나눠서 배수 문제를 저기 맨 앞에 순열에서도 풀어보고 중간쯤에 저도 한번 풀어봤는데 기억나나? 아휴, 니들 그렇게 바쁘냐? 뭐 그렇게 바쁘냐 니들? 방학 되니까 좋냐? 어? 더 처잘 수 있어서 좋아? 더 놀러 다닐 수 있어서 좋아? 그렇게 좋아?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지금 내 속에서 막 희열이 올라올 것 같냐? 내가 니들을 몇 년을 봤는데 내, 내 입에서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싶겠냐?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내가, 내가 뭐 뭔데 내가 씨발. 이게 뭔데? 니들 학원 때려치고 나가면 니들 나랑 쌤 깔 거 아니에요. 그냥 동네 아이씨, 지나간 아이씨지 뭐. 내가 니 뭔데? 내가 니들 학교 선생이야? 내가 니들 뭐 부모야? 피부치야? 아니잖아. 들어 처먹어라 이씨. 씨부렁 놈들아! 자, 더해서 사가 되는 거 불러봅시다.
일, 삼, 이,
일, 삼, 이,
삼,
불러봅시다.
이,
사, 오,
삼, 사,
사, 사, 오, 삼, 사, 사,
사,
불러봅시다.
음,
육, 육,
그쵸? 일단 요것들이 얘를 만족시키는 거죠. 그 다음 두 눈의 수의 차가 이인 거는 이거 이외의 것은 우리가 찾을 필요가 없어요.
네.
이 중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그쵸? 이 중에서 뭐 일, 삼, 삼, 일,
일, 삼, 삼,
삼, 오, 오, 삼.
삼, 오, 오, 삼. 끝이네.